안녕, 안녕하세요. SINA TOY입니다. 오늘 개봉할 인형은 캐슬리카 이천십팔 년도 생일 모델 리카예요. 넘버는 일일팔사공 번이고 가격은 오천 엔, 소비세 사백 엔 있고요. 이것도 직관 상품이에요. 그리고 같이 나온 생일 모델 의상입니다. 이 의상은 삼천팔백 엔이네요. 그 캐슬에서 매년 생일 모델이라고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인형이랑 의상이 출시되더라고요. 그래서 리카의 생일이 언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제가 이 책이 있어가지고 책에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기 보시면 생일은 오월 삼일입니다. 주문 내역을 찾아보니까 사월 이십날 제가 주문을 했더라고요. 그럼 생일날 맞춰서 새로운 모델이 출시되는 것 같아요. 헤어스타일이 제가 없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구매를 해봤어요. 일단 봤을 때 전체적인 이미지는 이렇게 짧은 앞머리가 있고, 한번 벗겨볼게요. 앞머리가 이렇게 짧게 있고 뒤에는 낮은 포니테일로 묶여져 있어요. 인형을 개봉해봤습니다. 일단 이미지가 되게 굉장히 귀여운, 귀여운 인상인데요. 약간 눈은 보랏빛의 베이스에 빗점은 레드로 돼 있고요. 그리고 볼터치랑 립은 여리여리한 그런 핑크 계열 이미지예요. 보다 보니까 방금 전에 제가 봤던 그 책에 나온 이 모델이랑 눈 색깔이 똑같아요. 약간 보랏빛 베이스에 빗점이 빨간 색깔로 돼 있어서 똑같은 걸 보실 수 있어요. 그 리카 인형들이 머리 스타일이랑 메이크업 색상만 다르게 해서 계속 출시를 하다 보니까 뭐 이미지가 비슷비슷한 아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립색이 다르던지 아니면 뭐 아이섀도우 색이 다르거나 헤어스타일이 다르거나 해서 겹치는 아이는 없지만 좀 보다 보면 비슷한 아이들이 한두 명씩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팬티 입고 있고요. 의상을 한번 볼게요. 올해 생일 의상은 일단 색감이 되게 여리여리해요. 청순한 느낌? 치마도 좀 특이하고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보시면 망사가 이렇게 첫 번째 있고 그 가운데 되게 나풀거리는 천이 있어요. 근데 이 천이 보니까 올이 좀 풀릴 수 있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좀 입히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에는 레이스 처리가 된 원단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제가 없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위에는 약간 좀 제복 같은 느낌으로 카라도 있고 단추도 있고 벨트도 있고 이렇게 나왔어요. 짠! 이렇게 구성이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모델 리카, 그리고 원피스, 모자, 핸드백 이렇게 구성이고요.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모자, 모자 안은 설마 또 휴지인가요? 정말 또 휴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번엔 두루마리가 아니네요. <laughs> 모자는 약간 제복 느낌 나는 그런 모자예요. 끈 달려있고요. 고무줄끈이고요. 그냥 제 느낌인데 소녀시대 같아요. 이렇게 같이 씌워주고 이렇게 풀세트로. 아, 이 모자를 쓰기 위해서 머리가 포니테일로 이렇게 돼 있었나봐요. 그리고 앞머리도 또 있고. 짠! 이렇게 해서 이천십팔 년도 생일 모델 리카의 풀셋이 완성되었습니다. 신발까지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이 의상에는 또 어떤 신발을 신겨야 될지 난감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